오늘은 여기 오산리에 고기창고라고 있어요. 금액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물론 비가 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고향에 가는 콜이 11만 5천원. 네. 그래서 내려오다가 바로 찍고 잡아서 요 콜 타고 첫 콜로 신원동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신원마을 같은 경우도 콜이 없진 않으니까요. 지금 시간이 8시 27분이고요. 덕양구 쪽 가는 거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요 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한 60분 정도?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좀 이따가 <laughs> 왜 이렇게 비가 많이 오죠? 네. 장난 아니야. 신원동에서 뵙도록 하죠. 네, 도착했습니다. 그 포천 세종간 고속도로 타고 오니까 1시간이 안 걸리네요. 네, 되게 빨리 왔고요. 근데 여기는 비가 안 와요. <laughs> 야, 비가 안 오면 좋긴 좋은데 좋죠. 예. 자, 여기 신원동인데, 신원동 목장, 여기 밑이군요. 자, 봅시다. 신원동 목자가 요쪽. 어디냐? 여기 이제 뉴서울 CC 있고요. 신원동 목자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콜이 있을지 모르겠네. 조용한 도시. <laughs> 여기 덕양구 쪽에 왔어요. 왔고요. 여기는 이제 뉴서울 CC가 바로 앞에 있고, 예전에 뉴서울 CC가 있어서 그런지 그 한창 콜 탈 때 여기 오면 콜이 뜨더라고요. 예, 떠서 이제 서울 쪽으로 나가는 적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예, 기억이 나네요. 기억이 나는데 그때는 뭐 그때 일이고, 요즘은 이제 제가 와본 지 오래됐으니까. 그리고 첫 콜을 또 이제 단가 좋은 콜 타잖아요. 이게 더 매출이 좋아야 되는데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마음이 느슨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여기 이제 먹자로 걸어가고는 있는데, 혹시나 콜이 없으면 여기서는 솔직히 이제 참 애매모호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화정이라든지 돈의동이라든지 요런데 이제 덕양구 쪽은 자주 가보면 이제 콜이 언제든지 나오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예전에 왔던 곳인데 제가 이제 행동 반경을 잘 몰라요. 자주 오는 적이 없으니까 차라리 아무것도 모를 때가 요런 데 오면은 꼭 콜을 잡아가지고 그랬는데 오늘은 모르겠네요. 일단 저기 먹자 쪽 나가 보고요. 여기서는 이제 저쪽 그 서대문 쪽으로 나가는 버스도 있고 그런데 지금 시간이 9시 38분입니다. 그런데 비가 안 와요. 여기는. <laughs> 북쪽은 비가 안 옵니다. 예. 좋긴 좋네요. 오늘 종일 비가 안 왔었는데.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그 병원 마지막 검사를 맡았어요. 예, 마지막 검사 한 번 더 하자 그래가지고 잠을 좀 설치면서 이제 검사하고 오는 바람에 영상도 못 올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콜이 참 없더라고요. 예, 정말 없었어요. 야탑에서 한 2시간 죽었나요? <laughs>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타가지고 기보는 하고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뭐 영상 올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일단 좀 이따가 가보고요. 저기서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 지하철역 가가지고 서울 시내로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좀 이따 뵙도록 해요.
이번 정류소는 농협 하나로클럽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스타필드 홍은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거기 지하 몇 층으로 가야 되겠까요? 아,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됩니까? 그 건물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5분 내로 내려갈게요. 네. 네, 여기 버스 타고 들어오다가 삼성역으로 왔어요. 여기 스타필드도 있고 그래가지고 버스를 탔는데 좌우지간 이쪽으로 와서 요거 송파 뭐 금액은 뭐 생각외로 멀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타야지 뭐 어떡해요. 그쵸? 안 타는 것보다 낫지, 시간 뺏기는 것보다. 예, 그래서 송파 가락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가 가락동에서 봬요. 여기 이제 삼성동, 생각외로 여기 삼성동인데 삼성동이 되려 여기 이제 삼성역 있는데 분위기가 되게 많이 사는 느낌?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가락동 맞는데 가락동에서 조금 떨어져 보이네. 예, 어찌됐든 시간은 45분 정도 걸리네요. 일단은 뭐 거기서 뾰족하게 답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타고 나왔어요. 네, 삼성동? <laughs> 삼성동 괜찮던데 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삼성동 또 가도록 할게요. 예. 이번에 들어가면 12시거든요. 들어가서 다시 콜을 잡고 나올 수 있을지 <laughs> 한번 보죠 뭐. 예. 까짓 거 오늘 저기 고양시를 한번 연구를 제대로 해보죠 뭐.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laughs> 좀 이따 봬요. <laughs> 아까 삼성동에서 여기 나왔잖아요. 예, 삼성동에서 또 나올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예. 오늘은 첫 콜도 외곽을 탔는데 두 번째 콜도 외곽 타고 왔거든요. 의정부 그쪽. 근데 세 번째 콜도 또 외곽 타고 가네. <laughs> 재밌네. <laughs> 아이고. 도착했고요. 예. 여기 이제 여기서는 원흥역도 좀 가까운 것 같은데 일단 삼성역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또 잡을 수 있나 보자. <laughs> 또 탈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그 봉천동에 하나 올라왔는데 단가가 별로라서 버렸어요. 아휴, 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버리면 안 되는데, 그리고 도곡동 나가는 전철이 이분이 막이네요. 마지막이네. 저는 12시 넘어서 있는지 알았는데, 전철이요? 예, 뭐, 전철 아니더라도 버스가 있죠. 근데, 가능하면 여기서 잡아서 나가면 괜찮을 것 같고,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비 오니까 좀, 괜찮은 콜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저쪽 그 종로나 이쪽으로 나가도. 그래서, 뭐, 저거 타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여기 오면은 이제 일단은 제가 자주 이제 활동하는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확신이라는 게 없죠. 예, 확신이라는 게 없다 보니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laughs> 좌우지간 늦게라도 서울 나가는 콜을 잡은 적은 몇 번 많은데 여기 삼성역 쪽에서 좀 이따 뵙도록 해요. 아, 20분 후에 약수로 나가는 막차가 있네요. 일단 삼성역에 가서, 이게 이제 가짜 버스 파스였어요. 삼성역에 가서 일단 대기하고 있다가 20분 후에 나가는 막차를 콜이 없으면 타도록 할게요. 여기 종로 2가에 나왔어요. 나왔는데 현재 시간이 1시. 예. 역시 그 삼성동에 이제 GPS가 계속 있었거든요. 콜이 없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도 그렇게 콜이 많진 않네요. 여기 포장마차촌부터 해서 요 라인이 이제 십자로에서 좀 콜이 나오는 곳인데, 오늘 이제 수요일이라서 그런가요? 일단 콜이 뜨질 않고 있습니다. <laughs> 고향에 들어가는 것만 하나 덜렁 있네요. 좀 이따 뵙죠. 하나 잡고 나타날게요. 보세요. 아, 한 5, 6분 정도요, 고객님? 네, 어디요? 네, 저기 뭐야. 청담역 가는데, 뭐 어디 들렸다? 아, 국기원. 역삼동 들렸다가 청담역 가는 콜인데, 금액이 35,000원이에요? 나쁘지 않아가지고, 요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저기, 종로 3가.
종로 4가 쪽이네. 벌써? 버스 타고 가도 되는데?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자율주행할까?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그런데 어디야? 청담역 근처는 맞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그런 동네네. <laughs> 매우 안 좋아요. 삼성동 쪽으로 가야 될 판인데 이거. 생각해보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예. 아닙니다. 시간이 많이 걸린 거예요. 28분 정도면 양호하죠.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니까, 어디로 가야 할까요? <laughs> 네, 여기 청담동으로 내려가긴 내려갈 건데, 그렇게 뭐 콜이 많다는 느낌은 없네요. 콜이 많다는 느낌 별로 없고, 그냥 오늘 이제 날이 날이만큼 수요일이잖아요. 평일. 그 다음에 비가 워낙 계속 와가지고, 특별히 뭐 비에 대한 감흥은 별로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러다 보니 뭐 기사님들 이제 비 오면 안 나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거 위에는 뭐 특별하게 뭐 단가가 좋다? 뭐 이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청담동 가서 광주나 용인 가는 복귀콜 잡았으면 좋겠어요. 어우, 오늘 낮에, 오늘 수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집에 빨리 가고 싶네, 이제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수면도 아주 충분히 좀 주무셔야 되고 그런 게 없지 않아 필요합니다. 예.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네. 복귀가 하나 들어왔어요. <laughs> 신현리. 그래서, 네, 그래서 신현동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왔어. 좋아, 좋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근데 신현동 가서도 문제네. 비가 와서. 예, 좌우지간 그래도 집 근처로 가는 게 낫죠. 좀 이따 신현동 가서 뵙도록 해요. 너무 피곤한데? <laughs> 어떻게 잡아도 꼭 이런 데만 잡죠. 아, 진짜. 신현리 중에 최악의 장소입니다. 최악의 장소. 집에 갈래도 힘드네. 아, <laughs> 참나. 아, 얼씨구나 하고 잡은 게 잘못이지. 아, 속상해 진짜. <laughs> 여기가 거짐 강남 300 바로 턱 밑이에요. 야, 씨, 지대로 걸렸네. 오늘 제대로 걸렸어. 이 제대로 걸린 거네. 저 노란 길까지 3km. 와.
여기 눈 오고 비 올 때는 여길 절대 오면 안 돼요. 신현리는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저 밑에까지 내려가려면 오늘은 비가 와서 자전거도 못타고, 그 다음에 요 근처에는 킥보드가 없어요. 여기 요양원까지 내려가야지 킥보드가 있습니다. 여기 완전 그냥 강남산벽 바로 앞에. 그리고 위험도 해요. 네, 걸어다니기 완전 보도도 없어요. <laughs> 네, 무사히 집 앞에 왔습니다. 참 피곤했는데 이 저기 뭐야, 비가 잠시 안 내려가지고. 네, 비가 오지만 뭐 특별하게 콜은 많아 보일 수 있는데 뭐 단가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하게 재밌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한 바퀴 쭉 돌고 왔는데 <laughs> 첫 콜이 그나마 단가가 괜찮아 가지고 요 정도 한 거지, 그게 이제 단가가 별로였으면 글쎄요. 어제 같은 경우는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예, 콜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뭐 추석 연휴가 좀 길었었고요. 연휴 끝나고 나서 상황 자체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콜수가 좀 적은 것 같아서 단가가 있는 콜을 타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뭐 그게 맘대로 돼야죠. 그쵸? 예. 요즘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조금 일을 함에 있어서 많이 좀 뭐라고 표현해야 돼? 예전에는 어떤 패턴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되게 많이 생각하면서 탔다고 하면, 요즘 같은 경우는 그런 패턴보다는 상황 자체에 따라서 그날 그날 상황에 따라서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잘 하루하루 잘 버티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고생 많으셨고요. 일단 저녁 때 또 뵙도록 해요. 이 비가 너무 와가지고 힘들어. 이제 비 같은 경우도 만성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쵸. 예, 수고 많으셨고요. 이따 저녁 때 뵙도록 하죠.
내 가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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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있어 내 가슴이 내 가슴이 내 가슴이.